대한민국 깊은 어두운 심연 속에 빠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민주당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권력 독점과 독재 완성이라는 네 글자밖에 없습니다. 그들의 머릿속에 국민이 없습니다. 그들의 머릿속에 자유가 없습니다. 그들의 가슴에 민주가 없습니다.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, 그리고 국민 여러분, 대한민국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? 여러분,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. 2022년 4월 윤석열 대통령이 채 임명되기도 전이었습니다.